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플라티나 시작하도록 하죠. 4시간밖에 안 했어 이걸. 자, 갑니다. 서둘러서 가야 돼. 저는 지금 멤버가 많이 바뀌어 있어요. 보세요. 어? 한카리아스 어디 갔지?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기 있네. 지난번에 잡은 우리 꼬마용. 진인 포켓몬에서 누굴 갈아치워야 돼요. 예, 바꿀게요. 왜 고스를 버리냐? 이유가 있어. 얘는 어차피 나 혼자서 고스트까지밖에 안 돼. 팬텀이 안 돼요. 그러니까 놔버려 이건 여기다가. 저거는 내가 이 버전 안에선 평생 키워봤자 다리가 생기지 않아요. 저 친구는 다리가 생길 수 없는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갈게요. 참고로 이 딥상어돔 나름 괜찮아요. 고집 성격에 스피드가 V죠. 이런 포켓몬 얻기 어려워요. 더 충격적인 거 뭔지 아세요? 공격이 Z입니다. 이게 충격이지? 고집인데 공격이 Z야. 자, 가자. 치료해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딥상어돔한테 Z파워를 주라고? 공격 Z여서? 이건 또 큰 그림이요? 자, 지도를 펼쳐야 돼. 나 여기 왜 왔지? 딥상어돔 얻기 전에 뭐 하라고 했었는데? 어디로 갔어야 됐었어. 딥상어돔 원래 얻기 전에 원래 딴 데로 가려고 했었단 말이야? 여기였나? 그렇죠. 연고시티 가려고 했죠. 연고시티 가려고 했었는데 딥상 빌런들이 자꾸 <laughs> 딥상어돔! 딥상어돔! 뒷무새들. <laughs> 자, 가자. 결국 얻었어요. 자, 가자. 우측으로 해서 가면? 아! 어떻게! 나 딥상어돔 두 번째인가? 딥상어돔 경험치 못 받아. 비전통! 이거 좋아요. 비전통 좋습니다. 이거 키워볼만 해요. 값어치 있어요. 일단은 버블코센. 1어가 되네. 1어가 돼. 몸통 박치기. 자, 갑니다. 나보다 빨라? 버티고요. 그렇죠. 파치리스는 버티죠 이거에.
예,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업과 즐겨찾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 나가자! 실은 비전통은 꼬마용을 위해서 대타를 해준 거예요. 다 계산된 거예요. 이제부터 본방이지. 이제 잡으면은 같이 경험치 나눠 먹죠? 이거 하려고 내가 일부러 비전통 보낸 거야. 뮤노 히카리라고 해야 되나? 맞나? 히카리는 빛이잖아. 분노가 뭐야? 히카리는 빛인데 류노 히카리 아니잖아. 용의 빛인데 그럼? 오케이, 파치리스 잡고 꼬마용이랑 나눠 먹기. 도발. 분노누라고 해요? 분노누? <laughs> 분노누? 약간 콩페니스 같은데 그럼? 이카리. 아, 이카리. 맞아 맞아. 이카리 같아. 히카리래 씨. 아, 이카리라고 하는구나. 그래. 아, 야, 히카리나 이카리나 똑같다. 뭐 맞췄다 이건. 맞아, 이카리 그거였어. 야, 히카리 이카리 똑같아. 이파리는 아니고요. 급정색. 뭐가 똑같냐고? 바꾸자. 학습장치 바꿔야 돼요. 폴캠 요가람. 진입물건 가져온다. 학습장치. 그래서 꼬마용한테 진입물건 건네준다. 학습장치 주고요. 발음이 안 돼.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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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달아주고 <clears throat> 저장해주고요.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가워요. 저장해주고. 스팅님, 연고시티는 고스트 체육관이니 악타입이나 고스트 타입을 준비해주세요. 괜찮습니다. 충분히 저의 포켓몬들로 커버가 가능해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달리자. 이게 아마 비밀 장소 들어가는 걸걸? 아, 환풍구구나. 기라티나 실전 가능하게 하는데 어렵지. 이 아저씨랑 싸우면은 경험치 줄 거니까 일단 싸울게요. 호록! 자, 와. 야, 그래도 이 아저씨보단 우리들은 지금 이분이 친숙하지 않나? 이분이 훨씬 낫잖아. 솔까 조금 지겹긴 했었어. 등산객 아저씨 매번 버전 바뀔 때마다 똑같았단 말이야. 이 아저씨가 훨씬 낫지. 거품광선 갈게요. 이 아저씨가 낫지 않아요? 이 아저씨는 캐릭터성도 제대로 살렸어.
더 친숙해. 겨우 버전 한 번에서 만났을 뿐인데 이 아저씨가 더 좋아요, 저는. 기존에 있던 등산객 아저씨는 금구슬 말고는 없지 않냐? 아이덴티티가? 코코파스 잡아주고요. 포차마는 그냥 지었나요? 포차마 이게 뜻이 있어요. 팽돌이 일본 이름이 포차마예요. 자, 가자. 아! 얘 이름이 연화였지? <laughs> 거기. 어이 부스팅아, 포켓몬 도감은 잘 채우고 있니? 뭐 완벽 어쩌고 마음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참고로 저는 왼손잡이입니다. 난 왼손으로 가겠어. 배틀 서처? 오른손이면 뭐야? 뭘 골랐든 간에 무조건 다 줬을 것 같다. 가자. 천관상. 이게 아마 포켓몬 세계에 있는 모든 산 중에서 제일 높은 산 아닌가? 꼬마돌, 이런 야생은 버립니다. 경험치도 안 줘요. 돈도 안 줘. 그냥 기술 PP 까먹는 머신들이야. 도망가. 좀 제대로 된. 아! 동미러. 나 이 당시에 이게 얼음 포켓몬인 것 같았어. 제가 처음에 포켓몬 했었을 때는 막 불 포켓몬 해가지고 아마 얼음으로 착각을 오랫동안 했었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강철. 너는 세계의 시작을 알고 있니? 이 천관산은 신호지방이 시작된 장소. 그런 설도 있는 것 같더라. 갓 만들어진 세계에는 분쟁 따위 없었을 터. 그러나 어떤가? 사람들의 마음이란 것은 불안정한 것이기에 모두 다투며 세계를 망해간다. 어리석은 이야기다. <laughs> 혼잣말하고 가시네요. 중2병의 냄새가 약간 나긴 했어. 동미러. 도망. 잔챙이는 상대할 시간이 없습니다. 여기에 보통 포켓몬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런 데에 템이 있는 거 알고 있어요. 보세요. 뭐야 이거? 버그인가? 아무것도 없네. 이런 데 있습니다, 보통. 그렇죠? 크, 맞췄어요. 왜 이렇게 짧어? 벌써 나가면 되는 거야? 뒷다 짧으네. 나가줘요. 아니 이건 빠져나갈 수 없는 놈. 빠져나갈 수 없는. 아, 이건 싸워야 된다. 고!
덤벼세요 아저씨. 아마 꼬마돌 가지고 있겠죠? 롱스톤이네. 뭐 맞아, 롱스톤도 있죠. 거품 쓰러지고요. 롱스톤이나 꼬마돌이나 똑같아. 둘 다 돌덩어리야. 다 가족이야 얘네들. 다 틀린 거 무슨 가족이에요 가족. 같은 애들이야 어차피. 맞춘 거지 이 정도면. 코코파스 바위타입 있죠? 아, 막치기 안 되는데! 단단해지기? 거품광선 잡아주고요. 큰 어른이신 내가 상대를 못하다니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가버려. 스킵! 어? 바위 깨기. 비전통이 대박이야. 역대 이런 포켓몬이 없어요. 정말 편해. PP의 에이드까지? 이건 좋지. 이거 청관산이냐? 그래. 어라? 승부 말인가요? 제가 볼 때 로젤리아 갖고 있습니다. 약 65.89%의 확률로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트레이너의 감이야. 저 정도 경력을 쌓다 보면은 이런 걸 맞출 수가 있습니다. 쪼기 갑니다. 이걸 맞추다니 정말 대단한 걸. 새꼴별이가 나온다고? 오, 뭐야! 어떻게 맞춤? 어떻게 맞췄음? 우와! 포켓몬 적당히 해요. 뭐 이것까지 알고 있어. 와. 너님은 어떻게 맞힘? 신내림을 받았어요. 약간 블라인드 픽이 보였어. 가자. 새끼머리 어떻게 맞췄지? 열매 먹어줘요. 라즈 열매. 라즈님이 안 계시네. 안 먹어. 라즈님 계셨으면 이거 먹었을 텐데 안 먹어. 분리 열매 먹어줘요. 운이 드렸어요? 파인 열매 먹어.
이 아저씨 루브도 갖고 있어요. 잘 보세요. 화가거든? 루브도 갖고 있다. 고! 자, 온다! 신내림이 온다! 이거 뭐야? 흉내내네? 이거 다음에 루브도 있습니다. 52.39%의 확률로 루브도가 나와요. 흉내내 뭐야 이거 어떻게 살아있지? 막치기. 자, 가자 루브도야! 루브도 가자! 꼬지진 뭐야 이거? 전혀 관련도 없잖아 이거. 관련도 없잖아 이거. 뭐야? 뭐지? 저 아저씨 이걸 왜 갖고 있지? 예, 오늘은 썸문 안 하고 플라티나 한 후에 알까기 미라클 갈 거예요. 집에 들려서 제가 볼 때 물뿌리개 같은 거 줘요. 잘 봐. 아, 무화열매 좋구나. 물뿌리개 줍니다. 이 누나가. 아, 비료를 파네. 맞췄네 뭐 이 정도면. 무럭무럭 비료 일단 삽니다. 말을 걸었으니까 사야지. 나무 열매 탐색기 이거 필요 없는데? 앱 다운받았음. 아니, 어플리케이션 하니까 난 궁금한 건데 왜 꼭 앱샵에 가면은 게시판에 왜 이거 다운한 거 그 내역 지워주세요 이거 왜 있어 대체? 난 이해가 안 가. 그거 왜 있음? 이거 범상치 않단 말이야 이거? 이거 일반 NPC가 아닌데 이건? 님. 아, 일반 NPC야? 되게 특이한데? 어, 안 나가죠? 아, 이거구나. <laughs> 미미롤! 콘테스트 어쩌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그만하자. 자, 가자! 나가자. 이 노래 좋죠? 아이고! 태양이 가까이도 있네요. 라고 하면 좋아하시겠죠? 두 개의 태양이네. 이쪽에 태양 한 개, 이쪽에 태양 한 개. 어? 세 개의 태양이구나. 자, 갑니다. 정말 밝은 마을이군요. 이런 밝은 마을이 있다면 와, 태양 몇 개야 이거. 안 가! 콘테스트. 난 체육관만 깰 거야. 이거 리그전 아닌가? 리그 건물? 어? 내 기억...
물질과 정신. 어느 한쪽이 너무 이겨도 어느 한쪽이 너무 져도 좋지 않아. 밸런스. 그래서 카사딘이 존재하지라고 하면은 아 이걸 또 롤 유저가 막 이 얘기를 하겠죠. 균형하면 그거밖에 떠오르지 않아. 롤 폐인이라 어쩔 수 없다. 위로 올라가자. 여기 체육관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트위치 배틀그라운드 더 할 거예요. 예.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아 이거다. 그건 물이래. 관장이 없어? 체육관, 아 콘테스트 회장. 그러면 아까 콘테스트 그거 그 아저씨한테 말 걸어야 돼요. 안내해주세요. 릴리의 목소리 돼요. 근데 이미 애니메이션, 내가 솔직히 포켓몬 애니메이션 방송하기 전에는 릴리의 목소리 뭐 아무도 못 들었으니까 조금 흉내는 냈거든, 여자 목소리? 근데 지금 이미 릴리의 목소리 많이 알고 있잖아. 여기서 내가 따라하던 싸대기감이에요. 릴리의 망쳤다고 이미지 하면 안 돼, 이제는. 이미 릴리의 목소리 익숙해진 사람들이라. 저장하고 들어가요. 저거 우측에 저거 트윈테일 저분인가? 반짝반짝 파우더. 우측에 이만 갈게. 이거 엄마, 아 맞구나. 아, 이거 엄마 맞구나. <laughs> 나 아까서부터 보면서 와 이거 히카리네 엄마랑 되게 똑같이 닮았다는데 엄마 맞구나. <laughs> 죄송해요 엄마. 너무 오랜만에 봐서 까먹었어. 그럴 수도 있지. 드레스? 드레스 어떻게 입음? 여기서 못 입음? 히카리의 드레스래! 히카리의 드레스. 여기서 드레스 입을 수 있음? 체육관 관장 맞을 거예요. 님? 체육관으로 가시죠. 어머, 무슨 일이죠? 콘테스트 참가하려고? 아니야. 체육관 관장. 오, 그렇지. 잠깐만. 드레스 한번 입어보고 바로 GG 칠게요. 항복하면 되지. 리포트. 드레스 입는 거 좀 보자.
드레스. 슈퍼 말고 통신 아니야. 필요 없어. 싱글로만 하면 돼. 비켜. 포핀 없어도 돼. 드레스만 입고 나서 끌 거야. 노멀. 근삼. 포차마 가. Go go. 드레스 좀 볼게요. 얼마나 이쁠지. 별로 안 이쁘다고? 별로야? 아, 이쁜 거 같은데? 야, 공주님 됐어, 공주님. 뭐야, 이거 확대샷 없어요? 확대샷? 도트 말고 확대 없어? 확대 없나? 확대? 확대, 확대 go go. 그러니까 빨리 확대샷 보고 싶어. 60초 동안 뭐 꾸며야 돼? 이게 뭐야? 왜 먼지만 있어? 뭐야, 이거 먼지밖에 없는데? 더 지저분해지잖아, 붙여서. 뭐야 이거? 먼지만 있어. 화살표 눌러도 뭐 안 바뀌어요. 끝내 일단. 다 눌러봤는데 없어. 받은 게 없어. 화살표 눌렀지 아까서부터. 피카츄 왜 버섯 들고 있어? 토 나오네 이거. 암살자 아님? <laughs> 별로 이상하게. 저 코는 얼굴에 달아야 되는 거 아닌가? 마오? 여기도 나! 이 썩을. 보기 싫었는데. 인디안 추장인가 저건? 아니 캐릭터 보여달라고! 이거 말고 드레스 입은 거 안 보여줘? 당연히 피카츄가 먹겠지. 제일 이쁜데. 뭐야? 뭐야? 뚠뚠 good. 어떻게 하는 거야? 앞으로 가는 거야? 앞으로 가는 거지? 아, 옆으로 가는 거야? 아싸. 아, 막 헷갈려. 우측으로 갔나?
아, 초록색! 색깔별로 방향이 있구나. 아, 색깔이 맞춰줘서 하면 되네. 너희 죽었다 이제. 지옥의 컨트롤을 보여주지. 이제 나지? 나. 이제 나. 넌 죽었다. 뭐야, 세 번밖에 안 돼? 세 번밖에 안 되네. 아니, 결국 히카리 드레스 안 보여줘? 히카리 드레스 안 보여줘요? 연기. 근사함 기본 연기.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하트 3개. 하트 3개 좋아요. 날개치기. 하트 몇 개? 3개야? 어허. 3개가 기본인가? 드레스 안 보여줘! 하트 몇 개야? 3개야? 아, 왜 죄다 3개야? 안 보여줘요? 그렇구나. 정광석화 2개. 어? 해볼만한데? 해볼만해 이건. 뭐야, 왜 나는 안 줘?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1위야. 해볼만한데 이거? 내가 1위야 1위. 강인함 갈까 이제? 같은 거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빅? 여기 하트 뭐야 이거? 이건 눈치 싸움이야? 10만 볼트? 이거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하트 몇 개? 2개? 어, 4개? 4개 처음으로 봤네? 아, 애들 거 화려해 내 거보다. <laughs> 하트를 떨궜네? 하트 3개? 그 다음 내 거! 막치기 연기 3개? 오! 내 거는? 내 거는? 아, 피카도리. 씨. 이거 누가 이겨? 왼쪽 치라고? 다시 근사함으로 갈까? 2개짜리 싫어. 왼쪽으로 가? 갑니다. 얘 계속 아까 쓰던 거 또 쓰네? 4개? 야, 이거 심판 매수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이 받아?
뭐야 이거? 심판 매수 같은데? 내꺼 이제 가자. 쪼기 연기 3개. 그래. 내가 이거 1등 아니야? 1등? 아, 피카도리. 뭔데? 아, 피카도리 별 많은 거 아니야 저거? 객석 함성 뭐야? 객석까지 다 매수했어? 장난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받아? 나 이거 질 것 같은데? 안 돼! 나는 왜 핑크색 안 돼? 하트. 강인함. 막치기. 빅의 마음을 사로잡자. 전기 쇼크. 아까보단 약해졌어요. 가자. 빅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야. 고! 아, 계속 3개 이상은 못 받네. 왜 하트, 분홍색 하트까지 가는 건 뭐야 대체? 2등 할 것 같아요? 어, 2등만 해도 할만하지. 꼴찌만 아니면 돼. 꼴찌만 아니면 되죠. 이게 지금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 왜 내 거는 별 안 주세요? 아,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따지고 있을 때 하트 주네. 볼까? 야, 이건 내가 볼 때 펭귄 줘야 된다 이거 진짜. 비주얼 결과. 오! 아니 쓰레기를 달았는데 비주얼이? 아! 오지마! 쫓아오지마! 연기심사. 제발! 나 1등! 야! 4시간 만에 신호지방을 제패했어요. 일단 콘테스트 부분에서 신호지방을 제패했습니다. 이제 이쪽엔 볼 일이 없어요. 더는 안 해도 되겠네. 여러분 보셨습니까? 제 클래스 한 대륙을 4시간이면 제패해요. 이렇게. 가자! 드레스 못 받네 결국. 머리핀 나한테 달면 좋은데. 나가 여기. 자, 그럼 체육관도 깨볼까?
콘테스트 깼으니까 이제 체육관도 가봐야지. 자, 가자.